지금 가는 산지는 환엽에 서산반이 나오는 곳이고요. 거의 단엽성으로 난초가 좋은 개체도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쪽 그 중부권이죠. 제가 이제 경상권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쪽을 안 다녀본 지가 거의 한 1년 반, 한 2년 가까이 이쪽을 안 왔던 것 같아요. 1년 반 정도. 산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것도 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근데 산행을 해도 좋은 개체를 오늘은 만날 때도 있고 못 만날 때도 있고 한데, 오늘은 좋은 개체를 많이 못 만났어요. 그래도 역시 경상권으로 가긴 해야 개척 산행하면서 좋은 개체를 만날 수 있는데, 경상권은 아직 거리가 멀어서 제가 조금 오늘 일이 있어서 그쪽으로 못 갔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경상권으로 한번 제가 다녔던 곳으로 한번 또 가서 좋은 개체가 나와 있으면 또 영상에 담아보고요. 이따 산지 가서 주변 환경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자리에 찾아왔고요. 찾아왔는데 아마 이 개체들이 지금 무늬가 소멸이 다 빨리 소멸이 됐고, 산반입니다. 산반일 겁니다. 산반. 생강근들이 올라오긴 했는데 무늬가 확실하게 남아있는 게 없네요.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우글우글하고요. 그래서 조금 시꺼먼 진청변인데 호나 이게 조금 뭔가 좀 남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반성을 많이 갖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 살짝, 아주 살짝 미세하게, 이 산반을 제가 묻어놓은 생강근들인데, 소멸이 빠릅니다. 이쪽이. 소멸이 너무 빨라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생강근들이죠. 이게 난초 씨인데 벌써 말랐어요. 이것도 잎이 다 그렇게 생겼고, 이 뿌리가 살아있고 벌브가 있으면 이 생강까지 달려있으니까 잘 정리해서 다시 묻어두도록 할게요. 근데 단엽을 했던 곳인데 기대 이하입니다. 기대 이하. 무늬 단엽을 했던 곳인데 다시 한번 잘 보겠습니다. 산반은 살짝 걸쳐 있고요. 단엽이라고 보기에는 아주 너무 작아요. 너무 작고 그 개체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난초들이. 이 주변에 있는 이 생강근들을 잘 다시 묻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도 있고, 그 앞으로 가면 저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소산반 개체들이 조금 더 많이 나오는 자리가 있어요. 그곳을 좀 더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영 꽝 수준인 것 같네요. 꽝 수준. 오늘은 산행을 여기까지만 하고, 요즘에 좀 안 했다가 산행을 하니까 또 엉덩이하고 다리가 아파요. 조금씩 이제 그거를 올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모양은 잘 갖추고 있네요. 이거는 좀 아쉽지만 작아서 놔두고 가도록 할게요. 여기 잘 정리하도록 하고 앞에 갔는데 좋은 개체 나와 있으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에 오랜만에 왔다고 산에서 산반 보기도 어려운데 산반 두 촉을 보여주네요. 두 촉. 여기가 이제 계곡지다 보니까 산반을 찾으실 때는 제가 조금 뭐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좀 습한 곳에서 산반이 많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생강근들이 이렇게 노출이 돼 있죠. 지금 이렇게 이 씨도 제가 잘 다시 묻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난초들이 지금 몇 개가 군락지로해서 올라왔는데 요것도 같은 생강인 것 같아요. 산반인 것 같아요. 산반. 근데 무늬가 있는 듯 없는 듯 하죠. 이거는 우글우글하고 그쵸? 이 끝으로 산반이 좀 소멸의 흔적이 있는데, 잎은 좋습니다, 이게. 근데 아직 무늬가 확실하게 나오진 않아서 여기도 생강근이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 근데 무늬가 확실하진 않아요, 아직은. 이거는 여기에서 이제 이런 난초들이 많이 있어야 주변으로 제가 이 밭자리 특성을 알기 때문에 이쪽도 난초는 좋습니다. 이 난초도 지금 잘 오가져 있고 치마잎도 아주 산반성을 많이 갖고 있죠. 갑자기 쭈글쭈글하고 우글우글하고 산반을 많이 내재하고 있는데, 우선은 잎은 괜찮아서 이거는 모셔도 괜찮은데 우선 놔둘게요. 놔두고 하고, 자, 한번 3번 볼까요? 이게 조금 큰 게 하나가 있고 이게 좀 큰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생강근 작은 난초가 하나 있어요. 근데 오히려 잎은 요 작은 난초가 더 엽성이 좋습니다. 자, 무늬는 치마잎에 산반이 시원하게 잘 긁혀 있네요. 그리고 삼엽에 산반이 긁혀 있고요. 다른 잎에는 좀 표현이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산반을 하나 만납니다. 잘 먹어져 있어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같은 생강근이니까 산반이 들어있죠. 이 개체, 이런 개체가 오히려 더 좋습니다. 잎이 엽성이 아주 좋고요. 산반 잘 들어있고, 제가 볼 때는 무늬가 얼마나 더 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무늬보다는 꽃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예, 색화, 산반에서 서산반 개체에서 색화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두 개체는 한번 모셔볼게요. 그래도 아주 여기 있는 난초를 제가 하우스에서 기르다가 저번에 침수 피해 때문에 난초를 못 살렸어요. 그래서 이 난초 종자 괜찮은 산반 두 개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생강근들은 제가 다 정리해서 잘 다시 심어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은 그래도 무늬종이라도 꽁탕 산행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산반이라도 만나서 다행입니다. 다음 산행 때 또 더 좋은 개체 만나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산채를 했고요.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 무늬 잘 들어있고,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게 생강근이 지금 달려 있고요. 덩어리로 뿌리는 한 가닥, 두 가닥 정도 되겠네요.
산반 무늬는 들어 있습니다. 예, 산반 잘 들어 있고요. 그래서 생강근을 이쪽에 지금 제가 정리를 한 다음에 수백 개 정도 생강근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뿌리, 이렇게 뿌리가 힘들었어요. 정리하기가. 그래서 이 생강근들을 잘 묻어두고 이렇게 조금 이쪽이 이제 물살이 좀 센 곳이라 제가 이렇게 좀 많이 다져줬습니다. 네, 다져주고 가면 또 내년에 또 이 난초 산반 난초가 또 올라옵니다. 이렇게 놓고 좀 닫아주고 이렇게 좀 닫아줬습니다. 사람 주먹만한 그 덩어리들이 엄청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를 좀 잘 해주면 그래도 무늬종 산반은 이쪽에서 계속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산행 영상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산행 영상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